대구 남구 앞산점 스페셜라이즈드 자전거왕 조세핀.
어, 재미 아직도 있지?
엄마, 이거 보라색이 있어도 이쁘겠다.
이게 내려가.
응, 앉아봐. 앉아. 뭐, 뭐 되네. 다리 길다.
다리 길잖아.
참. 뭐 잘한다, 또.
나 중심을 못 잡겠어.
어?
나 중심을 잘 못 잡겠어.
어, 중심을 못 잡겠어? 처음 타니까 그래. 되나요?
머리가 다쳐요.
아, 그래요?
넘어져서 머리 다쳐요.
그래서 헬멧을 쓰는 건가요? 예. 헬멧을 쓰면 불편하다는 친구들도 있는데, 헬멧 쓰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불편하긴 불편해요. 한번 볼까요? 어, 약간 큰 것 같네. 일단 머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
그래도 깎아.
어.
그래, 그래도 작아지네.
빡감했는데도 조금 할만하네.
아!
아, 아, 그래요? 괜찮아요?
어.
아, 이리 한번 들어봐요. 아, 약간 큰데.
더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머리가. 지민아, 아빠가 자전거, 자전거 올라타는 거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자전, 이렇게, 잘 봐요.
나,
자전거 이렇게 타는 거 아니에요.
나 진짜.
이렇게. 이렇게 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뒤쪽으로.
자, 이렇게. 아, 여기 봐. 요렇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올라탈 때. 자, 한번 해볼까요? 이야. 잘 탔어요.
나?
두발 자전거 처음 타는 거죠? 네. 그리고, 자, 내려보세요. 한번 내려보실까요?
네.
내려보세요. 네, 어, 잘 탔어요. 자전거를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엉덩이 있죠. 엉덩이에 안장, 앉잖아요. 엉덩이 앉잖아요. 앉죠? 그 다음에 여기 일직선상으로, 여기 잘 보세요. 일직선상으로 균형을 잘 잡아야지 자전거가 안 넘어져요. 알겠어요? 근데 엉덩이가 이쪽에 있으면 어떻게 될 거예요? 자전거 이쪽으로 가겠죠. 엉덩이가 이쪽에 있거나 몸이 이쪽으로.
여기, 여기 있으면 이쪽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핸들을 이렇게 조향을 할 때도 몸이 항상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네, 근데 몸이 항상 여기 중심에 늘 있어야 돼요.
중간에.
아, 그렇죠. 한번 앉아볼까요?
자, 핸들을 이렇게 넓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고, 오늘은 브레이크를 오른쪽만, 오른쪽에 있는 브레이크만 잡아봐요. 그렇게. 네.
우,
자, 브레이크를 잠깐만 놔봐요. 브레이크 손잡이를
누구요?
자, 가깝게.
하고?
음. 이러면 훨씬 잡기 쉽죠? 한번 잡아볼까요? 맞죠? 여기도 잡기 쉽죠?
이거 실세예요? 실세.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요. 잡아요. 오른쪽. 오른쪽 브레이크 잡아요. 이렇게 잘 잡히죠? 앞에 봐야지. 시선을 앞쪽이 멀리 봐야 돼. 멀리 보고. 오. 자.
한 개라고?
밟아봐. 그냥 중, 중심 잡기가 힘들어져요. 넘어지려고 하죠. 아빠 해볼까요?
근데 이건
이거는 기아라고 해요. 아빠가 한번 해볼게요. 속력이 안 붙으면, 속력이 붙으니까 중심 잡기 쉽죠?
아빠는 잘 타는 것 같아. 아빠 그 어린 자전거는 넘어질 수 있겠는데? 아빠, 그거 내 자전거니까.
아, 그렇죠. 오, 이렇게 탈 수 있겠어요? 밟아야지 이 균형을 잡을 수 있어요.
어떻게
균형을 잡을 때는 이 허리 있지, 허리. 여기. 허리에 코어라고 하는데 이 여기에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이 부분을. 알았죠? 자, 멀리 봐야 돼.
아빠, 아까 앞에를 잡아줘.
앞에, 아, 멀리 봐야. 앞에 잡아주면 좀 더 힘들어져요. 뒤에가 중심 잡기가 쉬워요. 자, 출발해봐요. 밟아야 돼.
옳지.
밟아요. 좀 더 세게 밟아가 균형을 잡아보세요. 오, 계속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놔야 돼. 그렇게. 그냥 있어. 그렇게 있어. 발 들어봐. 들어, 들어. 발을 들어. 그렇지. 아빠가 타려고 할 테니까 네가 균형을 잡아봐. 균형 잡아봐. 어, 잡아봐. 멀리 봐야 돼. 잡아봐. 조금 더 봐. 출발. 할 수 없어요. 어, 잡지 마세요, 이제. 엉덩이하고 허리 힘을 안 주면 자전거가 이렇게 엉망으로. 알겠지? 그리고 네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겠어요?
아픈데 엉덩이가 균형 잡으면 균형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어, 힘내시. 발을 계속 밟아야 돼요. 안 밟으면 이게 자전거가 굴러가야지 균형 잡기가 쉬워요. 자, 출발. 자, 출발. 안 넘어지잖아. 아빠 잡고 있잖아요. 뒷발 얹으세요. 또 얹으세요. 아빠가 잡고 있잖아. 자, 잡아, 잡아. 섰다. 자, 다시 하는 거 봐, 아빠. 이게 잘 되면 발을 밟을 수 있어요. 이게 잘 되면 봐.
The seasons come and go like thoughts of you.
맞지?
Like a wave returns to the sea, into the blue. They change, but in a cycle that I can't lose. Each painful but